안녕하세요. 집파는땅돌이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김천시 대덕면에 있는 좋은 토지가 있어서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이곳에는 와보니까 일단 경치가 너무 좋습니다. 배후에 멋진 산들이 둘러 있고요. 그리고 토지 전면으로는 수도산이 떡하니 바라보이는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농로는 아스팔트로 포장되어서 길이 상당히 넓습니다. 건축 가능한 지역이고요. 현재 이곳에는 전원주택을 외지인들이 와서 굉장히 많이 지어서 지금 살고 계시는 그런 곳입니다. 그런데 토지가 굉장히 싸게 매물로 나왔습니다. 평당 11만원입니다. 그리고 이곳 일부 바닥에 자갈 같은 게 많이 있습니다. 그거는 사시는 분이 조금 손을 봐서 개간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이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곳에 있는 건축 폐기물은 주인께서 치워 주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거는 공동관정입니다. 김천시에서 설치한 것이라서 농민들이 공동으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골든볼 사과입니다. 제가 사과는 잘 볼 줄 모르지만 토지주께서 정성스럽게 가꾸었다고 하고요. 골든볼 사과가 요사이 돈이 된다고 합니다. 지금 여기서 보이는 저곳이 수도산입니다. 정면에서 바라보이는 곳이 굉장히 김천에서 유명한 그런 명산이죠. 그래서 이곳에 많은 분들이 전원주택을 짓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또 바라보이는 이 토지의 우측편에는 멋진 계곡이 있어서 여름에는 시원함을 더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아주 좋은 토지입니다. 가격도 저렴하고요. 자, 궁금하신 점 연락 주시고요. 지금까지 집파는땅돌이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